이거 누가 이거 다 이게 씹어놨어 이거. 어? 텐트 이거 이 부분 좀 야한 부분 아니야 이거? 미니마우스? 제리야. 야. 아우, 깜짝이야 깜짝이야. 너? 잠깐만. 누구 꼬리? <laughs> 꼬리 나. 야, 꼬리 보여 임마. 꼬리 보여? <laughs> 꼬리 보여. 야, 꼬리 보인다고. 네, 네. 아우, 씨, 게임 아니야. 아, 씨. 이거 이게 계속 큰일 났네. 어? 야, 미니마우스 누워있잖아 지금. 누워있자. 야. 어, 다시 세우고. 야. 이게 <laughs> 이상하지? 어? 어? 쟤 이상하지? 또 뭐 사냥할? 아, 밖에 물고기. <laughs> 야, 그게 보여? 아, 보이네. 그림자가. 어, 알았어. 가까이 좀 해줄게. 자, 야, 물고기. 야, 물고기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물고기 여기 있다. 저. 아, 이렇게 들어가자. 아, 이뻐. 아, 둘이 있으니까 이쁘네. 응? 야, 쟤 신경 쓰지 말고. <laughs> 귀찮지. 민키야, 네가 어릴 때 저랬어. 어? <laughs> 민키야, 네가 너도 어릴 때 그랬어. 너도 네가 보니까 한심하지. 네가 저랬다니까. 아야, 야, 야, 아파. 아, 좀 감. 왜 뛰냐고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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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뛰냐고? 왜 뛰냐? 아, 엄마를 확 찍어. 어? 점프하면서 엄마를 찍어. 야, 아, 이 손 놔야지. 자, 자. 여기다, 여기 손 대, 손 집어넣어야지. 손 집어넣었다, 손 집어넣었다, 손 집어넣었다. <laughs> 어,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구멍 내. 아, 진짜. 이거 와이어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걸 크게 벌리지. 엄마야. 야!
그치? 하늘이 뻥 뚫렸냐? 어? 아니, 잘 노는데 또? 버리자니 또 그러네. 어? 잘 노니까? 버리자니까 또 그래? 아이, 귀여워. 야, 제리야. 아, 맞아. 너 팔이. 아, 아니다. 손 물겠지? 잠깐만. 뭐 있어? 아, 너. 마우스. 마우스. 야! 야. 아니, 구멍으로 나가. 아씨, 구멍으로 나오기도 전에. 어, 민기야. 야야야. 일어나. 저기요. 이거 왜 다 이렇게, 이렇게 집, 어떻게 이렇게 뜯어놨죠? 네? 그렇게 쥐가 싫으세요? 아, 야. 아, 아. 이게 뭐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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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. 야. 아, 이뻐. 음, 아이고, 이뻐. 야, 쟤 잡자. 쟤 잡아야지. 쟤 잡았다. 잡았다. 네 놈. 네 놈. 잡았다. 알았어. 야. 응? 딱 좋냐? 자, 엄마 이렇게 해줄게. 이쪽 나와야지. 이렇게 이렇게 나와. 옳지. 에이, 이렇게 나와. 나가는 거야. 거기 좋아. 아늑하지, 어? 아늑해. 아. 야. <laughs> 저기요. 아. 야. 제리야. 일로 와봐. 음.